안녕하세요. 굿데이 화물콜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주말간 잘 쉬셨습니까? 아, 오늘 월요일입니다. 예. 어, 여러분들 뭐 지금 다들 월요일부터 분주하게 움직이실 텐데, 구정 그 명절 특수 효과가 이번 주부터 있으려는 거 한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네. 어, 저는 오늘 그 집에서 한 열 시쯤 나왔습니다. 네. 그래가지고 한 시간 대기하고요. 어, 그 안성 밀양 쪽에서요. 네. 청주 가는 콜을 한 잡았어요. 예. 뭐 골판지랍니다. 아, 제가 이 콜을 한 시간 전부터 봤었는데, 단가가 계속 그 제가 원하는 단가가 아니에요. 예. 예, 그래도만 한 삼십 분 경과하고 나서, 어, 그 딱 오천 원이 오르더라고요. 오천 원이. <laughs> 예, 그래도 제가 원하는 단가가 아니에요. 예, 저도 지켜봤습니다. 예. 어, 시간이 이제 시간인지라 아마 주선사분도 좀 급하셨을 텐데, 예, 뭐 저도 급하죠. 그런데 제가 원하는 단가 아닌 것은 제가, 아, 잘 안 잡기 때문에, 예, 계속, 어, 버팅겼습니다. 네. 그러다가 제 마음이 더 초조해집니다. 아, 이거라도 누가 또 낚아채가 어떠나 하고요. 예. 그래서 제가 <laughs> 결국은 잡았습니다. 예, 집하고 좀 가까워서 제가 잡은 건데, 어, 우리 주선사부터 제가 말씀드렸어요. 아, 사장님, 아, 제가 이거 한 시간 전부터 지켜봤는데, 아, 이거 좀, 어, 짝수로 좀 맞춰 주십시오. <laughs> 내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, 에, 무슨 말인지 인지하셨는가? 아, 알았다고 합니다. 예, 글드만은, 예, 짝수를 맞춰줬어요. 아이고, 우리 사장님 처음부터, 어, 항상 그 가는 그 청주 쪽에 그 오단데, 아이, 그 콜 그냥 맞춰줬으면은 한 시간 전에 잡아가지고 제가 움직여서 거의 뭐 도착할 시간 거의 다 될 텐데, 아, 너무 그 줄다리기 하니라고 그냥 힘들었습니다. 예, 우리 주선사 사장님도 힘드셨고 저도 힘드셨고, 아, 정말, 어, 좀 줄다리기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우리 사장님들 어렵겠지만은 항상, 어, 주시던 단가, 네, 그대로 좀 적용해서, 네, 올려주시면은, 어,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제가, 어, 아침부터 첫 콜부터 뭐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됐네요. 예.
어, 여러분들 뭐 주말간에들 잘 쉬셨을런가 모르겠는데, 저는 그 주말간 토요일이죠. 네, 토요일 날 제가, 아, 일하지 않고 그 안산에 좀 다녀왔습니다. 네, 예, 안산은 뭐하러 갔냐면요. 어, 제가 굉장히 그 우리 그 저 방송에 어, 제가 무료 광고를 때리고 있는 화물콜 연합 있지 않습니까? 네, 차주용 어플, 그 다음에 주선사용 어플, 네, 신성그리브죠. 어, 이제 일 년 이제 그 진행을 하신 우리 그 화물콜 연합 대표님께서 어, 좀 내방을 해달라고, 어, 인사차, 아, 인사회를 가진다 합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좀 참석했습니다. 네, 그랬더니, 어, 작년 사월부터, 네, 금 팔 개월 동안, 어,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그 화물콜 연합 이렇게 그 광고해주고, 또 많은 우리 화물콜 연합의 가입자 중에서, 어, 굿데이 화물콜 그 추천에 의해서, 어, 가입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하시면서요. 예, 저한테 그 감사장을 주셨어요. 예, 아니, 감사장이 아니라 감사패죠. 예, 뭐, 뭐, <clears throat> 아무것도 아닌데, 예, 그래도, 어, 대표님이 또 이렇게, 예, 마음을 담아서 챙겨 주신 것은 아마 그 우리 그 굿데이 화물콜 구독자님들 또 시청자님께서 그만큼, 어, 앱 다운로드, 그 다음에 회원 가입을 해준 보람으로 제가 대신해서 받은 겁니다. 네, 정말로 그 감사하게 이 자리를 빌어서요, 어, 우리, 예, 굿데이 화물콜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네, 신생 그룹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, 어, 다운로드 해줘가지고 지금, 어, 구천이백 그 앱 다운로드 횟수가 넘었어요. 구천이백 회가요. 거의 만 회에 이제 거의 이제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우리 그, 어, 회원에 가입하신 분들도 약 한 이천이백 명이 지금 넘었습니다. 네. 저번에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었는데, 어, 이것은 우리 굿데이 화물콜 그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이 거의 제가 생각하기에는 절반 정도는 거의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사실, 예, 저를 추천 안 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. 그냥 모르고 들어가서 회원 가입하시고 아마 했을, 하셨을 겁니다. 예, 그래서, 어, 저는 그 정도 된다고 제가 자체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우리 구독자님과 시청자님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그러한 말씀을 드리고, 대신해서 제가 어, 화물콜연합 대표님들로부터 감사패를 받은 거나 다름없습니다. 어, 또 우리 그 아직 그 화물콜연합에 가입 안 하신 분, 우리 이 구독자님들이나 시청자분 계시면은 그 플레이오프, 예, 구글 플레이오프 스토어에서요, 화물콜 연합을 치시고, 예, 가입하십시오. 예, 가입하시면은 또 가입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요, 그 전화번호 있습니다. 예, 전화번호, 어, 제가 이 하단에 지금 띄워드렸는데요. 전화를 드리면은, 예, 여러분들이 가입하는 데 있어서, 어, 도움을 주실 겁니다. 네, 도움을 주시니까요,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, 예, 꼭, 어, 가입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앱은, 어, 무료입니다. 올 회비가 없습니다. 네, 올 회비가 없고요. 그 다음에, 어, 스티커 뒤쪽에, 예, 주선사 스티커를 붙이면은, 어, 콜 한 콜당, 어, 삼백 원. 네, 스티커를 붙이지 않으면은 오백 원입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회비 없이 한 콜당, 네, 삼백 원에서 오백 원입니다. 네, 예, 아마 지금 이제 어느 정도 활성화 되면은 아마 그 후에 가입하신 분들은 아마 한 콜당 액수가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. 뭐 지금은 이제, 어, 그렇게 성장기에 있기 때문에, 에, 앞으로 이제 날로 날로 그 좋아질 걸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여러분들 그거 망설이지 마시고요. 네, 에, 안내 받으시고 또 추천인, 예, 그때의 화물콜로 꼭, 어, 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제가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, 어, 어, 또 한번, 예, 무료 광고를 드리는 겁니다. 아, 여러분들, 제가 지금 이제 그 물건을 실로 도착하려면 약 한 칠, 팔 분 남았습니다. 네, 골판지인데, 예, 한 두 팔레 정도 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오늘 일정을 잠깐, 어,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, 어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영상이 길면은 여러분들이 잘 안 보기 때문에, 예, 제가 마지막, 어, 멘트를 날릴 때, 예, 종합해서 간단하게, 예, 여러분들 오늘 있었던 일, 예, 요약해서 말씀드리고요. 어, 그 다음에 제가 오늘의 그 목표는, 어, 이 세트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세트만 제가 목표를 두고, 어, 일찍이, 어, 집에 귀가해서 제가 오늘 좀 할 일이 있고요. 어, 내일까지 제가 하는 일이 좀 있어요. 그래서 개인적인 일 때문에 오늘 일을 좀 빨리 이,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네. 어, 네, 벌써 다섯 시가 방금 넘었습니다. 아이고, 어, 하루가 금방 지나버리네요. 예. 어, 제가 오전에 그 싣고 갔던 물건은 청주에, 예, 한 시 한 오 분 정도에, 예, 잘 내려드렸습니다. 네, 이상 없이 내려드렸고, 어, 제가 이제 그때 점심시간이었기 때문에, 예, 밥을 안 먹었었죠. 네, 그래서, 어, 가까이에 있는 국밥집에서, 어, 혼자 이제 밥을 먹게 되었습니다. 예. 생소한 그 국밥이었는데 아주 국물이, 어, 진하니 굉장히 이 맛이 그냥, 예, 진득했습니다. 네. 예, 그걸 먹고, 어, 막 나와서, 예, 제가, 어, 콜을 하나 잡았어요. 어, 어떤 콜을 잡았냐면은 그 청주에서 그 콜이 없어요. <laughs> 네. 그래가지고 도저히 이 빨리 귀가를 해야겠다는 그런 오늘 제가 목표를 세웠기 때문에, 예, 근거리에 있는, 네, 이동거리가 짧은 거리라도 잡아야 되겠다 싶어가지고, 어, 천안 가는 걸 잡았습니다. 천안. 네, 천안 가는 거. 약 한 이십 분 정도 이동해가지고, 어, 천안 걸 잡았는데, 다마스 짐을 잡았어요. 예, 뭐 일 톤 짐은 보이질 않아요.
일 킬로미터 앞 내천길 방면 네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예, 그래서 결국은 그 다마스 짐 잡고, 어, 천안으로 빠져나왔습니다.
이어서 백칠십 미터 앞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거기에 이제 그 화장품이었습니다. 화장품. 예, 화장품 박스 약 한, 한 삼십 개 정도 조그만한 거 있었는데, 예, 그거 이제, 예, 천안까지 이동을 해서, 어, 내려드렸는데, 아, 내리자마자 그 사장님이 하는 말이, 이, 혹여 그 뭐야, 다시 안산 쪽으로 갈 수 있냐고 물어보는 겁니다. 네, 그래서 안산 쪽은, 네, 제가 <laughs> 오늘 시간이 안 되죠. 네, 그래서 아이고 죄송합니다. 제가 오늘 좀 일정이 있어가지고 오늘 마무리할 겁니다 라고 했더니, 예, 좀 아쉽게, 어, 그쪽에서 안산으로 가는 그 화장품 물건이 있는데 바로 실어서 좀 이동을 했으면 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, 어, 결국은 뭐 제가 할 수 없었죠. 네, 오늘 한번, 어, 이렇게 연결되는 그러한 그 화물업을 할 뻔했는데, 예, 그냥 거절하게 됐습니다. 네. 예, 그러면서도 이제 그 천안에서, 어, 또 이제 그 평택까지 올라와야 되니까 서서히 올라오면서, 예, 일 톤 짐을 하나 찾았습니다. 네. 어, 약 한 칠 분 거리에 떨어져 있는 물건인데, 예, 투팔렛이더라고요. 예, 무게는 보니까 약 한 팔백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. 네, 투팔렛인데, 예, 평택 서탄에, 예, 내려주는 물건이에요. 그래서 뭐, 어, 도착 시간이 한 지금 삼 분 정도 남았습니다. 예, 삼 분 정도 남았기 때문에 이건 내려주면은 바로 이제 집으로, 어, 직행이죠. 네.
어, 제가 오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이 세트만 하고 빨리 귀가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거기 마음대로 안 되네요. 네. 그래서 결국은 이제 끊어서, 어, 천안으로, 예, 청주에서 천안으로, 또 천안에서, 어, 평택으로 뭐 이렇게 해서 오전까지 해가지고, 어, 삼 세트를, 예, 실시했습니다. 네. 삼 세트를 실시했는데, 예, 아쉽게 목표 금액은 도달하지 못했습니다. 네. 어, 여러분들 뭐 제가 작년에 십이월 달 또 일월 달 이렇게 비교해 보면은요, 약 그 화물 그 운송의 그 배차 건수가 약 한 절반 정도는 줄어든 것 같아요. 예, 절반 정도는. 예, 그러다 보니까 뭐 운송료도, 어, 많이 다운이 됐다고, 어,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. 네, 그래서 오늘은 뭐, 어, 만족스럽진 않지만은, 어, 제가 늦게 나와가지고 또, 어, 뭐 콜이 없는 와중에 이렇게 끊어가지고, 어, 와서, 어, 마무리가 잘 된 것 같습니다. 네, 뭐 이렇게 생각해야죠. 네, 다들 뭐 다 아쉬운 점이 다 있죠. 예, 그렇기 때문에, 어, 지금 같은 그 비수기죠. 예, 비수기인데, 어, 사실 명절 그 특수 효과가 아직, 아직 없나 봅니다. 보니까. 예, 좀 덜한 것 같아요. 네, 좀 더 기다려야 되나요? 네. 여하튼 간에 여러분들, 어, 한 땀 한 땀 하다 보면은, 어, 또 성과 달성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예, 그래서 오늘 제가 청주로 내려가면서 여러 사람, 사장님들한테 제가 전화 통화를 몇 번 했어요. 예, 다들 잘 계신가? 뭐, 늦은 새해 인사 겸사겸사해서, 어, 몇 분한테 전화를 드렸더니, 이, 거의 다 이제 그, 어, 콜이 없고, 어, 어려움에 있다고 다들 말씀하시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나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, 어, 여러 사람들이 다 지금 현재 상황이 그렇다는 거. 예. 뭐, 이럴 때 여러분들은 뭐, 한번, 어, 장거리도 한번 가보십시오. 네, 장거리도 가서, 어, 눈요기도 하시면서, 어, 어, 스트레스도 좀 풀고, 어, 그렇게 하는 것도, 어, 괜찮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. 어, 저는 오늘 여기 보니까 거의 도착했습니다. 어, 저는 뭐 내일은 일을 하지 못할 것 같고요. 예, 여러분들 항상 안전운행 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고 늘상, 어, 가정이 행복하기를 여러분들, 네, 기원 드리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굿데이 화물콜 미스터리입니다. 네, 오늘 뭐 토요일인데 일하지 않고 저는 오늘 안산에 왔습니다. 안산에. 예, 안산에 오늘 어디로 왔냐면요. 예, 앞에 보이시죠, 글씨. 예, 상생사랑 화물콜 연합에 왔습니다. 오늘 이천이십삼 년 맞이해서 신년 뭐 인사회가 있다 해가지고 오늘 어, 정기총회 겸해서 온다 해서 오늘 여기가 오늘 제가 여기 방문하게 됐습니다. 아, 실, 실질적으로 한 세 시쯤 모이기로 했는데요. 어, 시간이 좀 굉장히 좀 지났어요. 한, 어, 한 시간 한 십 분 정도 오버됐는데 제가 좀 늦은 거죠. 예. 예, 늦었던 이유가 좀 있습니다. 예, 늦었던 것은 오늘 우리가, 어, 우리 사장님, 공주에 우리 이사장님이 오늘 저를 찾아오셔가지고요. 네, 거기서 시간을 좀 보내니라고 제가, 아, 미처, 어, 조금 시간이 좀 누락됐습니다. 예, 아마 전체 모임에 있어서, 어, 시간이 좀 오버된 거죠. 여기가 맞나? 아, 네, 맞습니다. 지금 제가 여기 들어왔는데 지금 아마 회의하고 계실 텐데 찍어도 된가 모르겠습니다. 너무 늦게 와가지고 송구스럽습니다. 잠깐만요.